자, 히트맨 스포츠 크림과 함께 뭉친 근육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뉴스 삼 플러스의 또 우리 보석 같은 권순우 취재팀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권 팀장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삼프로TV 취재팀장 권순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뭐 취재 좀, 좀 잘 되고 있습니까?
예, 뭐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많이 하고 있습니까?
예, 예.
또,
아, 그런 뜬금없는 질문 좀 하지 마세요. 대표, 대표라고.
아, 왜요?
요즘 뭐, 아이고, 무슨, 뭘 갖고 왔어요? 이렇게 물어봐야지. 요즘 뭐 잘하고 있습니까? 아, 좀.
<laughs> 아니, 그래서 요즘 뭐 좀 큰 것 좀 하나 좀 준비하고 계신가?
<laughs>
음,
큰 거 하나 좀 어떻게 특종 한번 갑니까?
아, 그런 뜻은. <laughs>
아유, 저 자잘하게 갑니다.
아, 자잘하게.
예, 예.
<laughs> 자, 알겠습니다.
하루살이 인생. 예.
자, 첫 번째 뉴스는 그 달러 초강세 세계 경제 골칫거리다.
아, 그 이번 주 이십 일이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국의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빅 스텝 정도를 다들 예상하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일 퍼센트 포인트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라는 관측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음. 네.
그에 더해서 에프오엠씨 이후에 제롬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또 어떤 얘기하는지도 관심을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긴축 강도에 대한 우려가 커진 거는 두 분이 그 내기하셨던 그 씨피아이.
아, 그리고 오늘 쏘잖아요.
아, 맞다.
예.
네. 어, 열한 시 이십 분에 저 스튜디오 옆에, 예? 강의장인데 거기서 일단, 일단 삼십 분만 모시는 게 도저히, 아니, 왜 백 분 할 수가 없어요.
아, 아, 그 열한 시 이십 분으로 결정됐습니까? 에? 삼십 분?
저기 수용 인원도 없고 서서 드실 수도 없고 저쪽에 저 매장에서 하려니까 그쪽에 민폐라는 거야. 그리고 그쪽에 직장인들 또 햄버거 드시는데 그래서 삼십 분씩 세 번을 하든가 네 번을 하든가 하려고 그래요.
네. 아, 오늘은 그러면 삼십 분씩 세 분? 한, 한 분, 한 팀 받는 거예요?
음.
야, 이게, 아니, 어떻게 삼십 분 뭐 선정하셨어요?
선정했죠. 이미 다 통보됐어요.
아, 이미 다 통보하셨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저, 지, 지,
너무, 너무 관심이 없으시네.
아니, 저는 뭐, 이번 거는 제가 아니니까요.
본인, 본인, 본인 돈 안 낸다고. 자, 예.
아, 너무 불만들이 좀 있으시지 않을까 걱정됩니다만.
네.
예, 일단 미국 언론조차도 금리를 계속 이렇게 파격적으로 올리다 보니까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들에 너무 큰 문제가 생긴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다른 환율하고 유에스 달러를 비교한 차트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이제 강달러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고 금리가 올리면 전 세계에 풀린 달러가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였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네.
무슨 차트입니까, 이게?
환율 차트네, 저거.
환율 차트입니다. 이렇게 달러 대비 엔, 옆에가 위안, 원화, 유로.
맨 위에 게 저게 저, 저, 예, 엔하고 위안, 원, 유로 똑같네.
아유, 이게 진짜 그냥 달러 빼고는 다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정도가 좀 굉장히 좀 지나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음,
중국 위안화 환율이 지난달, 지난주에 달러당 칠 위안 선 돌파했고요.
네.
엔화 가치는 올해 들어 이십 퍼센트가 하락해서 이십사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음.
주요 달러, 아, 주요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그 올해만 십사 퍼센트 급등해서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지수가 출범한 이후에 최대 연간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 천구백팔십오 년이면은 플라자 합의 있었던 때입니다.
아, 네네.
그 환율만의 문제라고 볼 수도 없는 게 이게 환율이 단순히 금리 때문에 나타나는 그냥 현상이라고 본다면은 그냥 금융시장의 뭐 일시적인 변동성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사실 주요국의 경기 전망 자체가 어둡다는 점도, 그러니까 펀더멘탈 자체의 문제가 많다는 점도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네.
유럽의 경우에는 러시아 경제전쟁하면서 에너지 위기 상황이고,
음.
음.
중국은 수십 년에 걸친 부동산 호황이 꺼지고 있고, 뭐 일본은 지금 지난달 역대 최대 무역적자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한국도 다들 아시다시피 최대 무역적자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세계은행에서 지난 십오 일에 보고서를 통해서 이머징 마켓과 개발도상국의 금융위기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경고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어요.
네.
이게 미국발 고금리와 강달러가 이머징 마켓에서 이제 갚아야 될 달러 표시 채권에 대한 압박을 좀 강하게 주고 있다는 건데요. 국제금융협회에 따르면 내년 말까지 도래하는 이머징 마켓의 정부 달러 채권이 백십오조 원 규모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거는 우리나라 언론이 아니라 월스트리트저널에서 하고 있는 얘기거든요.
네.
강달러에 대응하기 위한 국제 공동의 조치가 나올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이 어떤 자국의 물가를 잡기 위해서 달러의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음.
그게 이제 다른 나라에서 이제 어, 어느 정도는 좀 따라가면서 버티고 있는데 이거를 못, 못 따라가는 나라가 하나둘 생기다 보면은 야, 이거는 도대체 달러 써도 되겠냐 싶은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공동 조치가 나올 정도로 지금 거의 모든 국가들이 강달러의 영향을 받고
음.
네.
있습니다.
미국도 원치 않는. 그, 그,
그러니까 미국도 원치 않는데
네.
네.
지금 하는 얘기들은 미국이라고 여력이 있겠냐는 얘기도 나와요.
음.
음. 아니, 방법이 있어요, 근데? 뭔가 공조한다 치고 공조해서 뭘 하면 달러가 약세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긴축 좀 덜하라는 거죠.
아, 그냥 미국 설득?
그러니까 taper tantrum 같은 경우에 예전에 그, 그 글로벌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미국의 taper tantrum 해가지고 이제 뭔가
네.
네.
우리가 테이퍼링 할 거다,
네.
네.
긴축을 좀 할 거다 그랬더니 신흥국에서 전반적인 위기가 발생을 했었거든요.
네네네.
음.
그 당시에 지이십 차원에서 좀 긴축 속도를 좀 완화해달라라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을 했어요.
음.
그러면서 미국의 긴축 속도를 조금 완화를 하면서 좀 tantrum이 좀 가라앉은 성, 경험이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미국 상황이 그, 그때는 이제 인플레이션이 없는 상황이었고 지금은 미국도 인플레이션이 있는 상황이라 미국도 그럴 여력이 있겠느냐라는 얘기도 좀 나오면서 또 결국은 중간선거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또 될 것 같아서 그
음. 그거 네, 제가 하나, 제가 좀 다뤄볼게요.
네.
부분은 조금 이따가 미스터 마켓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두 번째 뉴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지난주에 제가 그 달러 하시, 그러니까 어, 환율 다루시는 분하고 채권 다루시는 점심 먹던 얘기 잠깐 드린 적 있었잖아요.
네.
밥 먹다 갑자기 이거 숫자 보고 어 이게 천사백 원 간다 그래갖고 대응해야 된다고 바로 해산했다가 돌아가는 길에 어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됐지?
음, 음.
그러면서 단톡방이 좀 그 평화로워졌던 그날인데 한국 외환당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
개입이죠, 개입. 음.
이전에 구두 개입 정도 한 것 같다는 얘기 나오다가 그날도 톡방에서 야, 이 정도면 구두 개입 정도가 아니라 이게 실개입한 것 같다라는 얘기들을 좀
음.
음.
나눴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창구지도까지 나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창구지도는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난주 후반쯤에, 근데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네.
왜냐하면 정확하게 외환당국의 창구지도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외환조작국으로 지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네. 환율 조작했으니까.
그런데
예.
그거 언, 어, 어떤 경우에도 인정을 안 하죠.
어느 경우에도 인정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그냥 알려졌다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 지난주 후반에 달러를 거래하는 외국화은행의 그 달러 매수 매도 현황 그리고 은행의 외환 포지션에 대해서 보고해달라라는 요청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보고 빈도는 뭐 한 시간에 한 번 정도.
음.
그냥 실시간으로 계속 보고를 하라는 거죠.
음.
네네.
그러면서 외환시장의 관계자들은 전화를 돌려서 이렇게 서류로 남겨도 안 됩니다. 조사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전화해가지고 뭐 구두로 이런 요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가 들었어도 안 들었다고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외환당국이 포지션을 얘기하라는 거는 너네 괜히 쓸데없이 달러 많이 들고 있지 마라.
음.
웬만하면 시장에 내놔라라는 얘기인데 이게 달러를 미리 사서 가격 올리지 말라는 메시지로 다들 해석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예전에 김프로님이 그 주식시장에서 좀 시장 정말 안 좋으면은 그 최종 포지션은 무조건 매수로 마무리해라는 지시.
아, 실제로 있었어요. 구십오, 구십육 년도에 그때는 재무부죠.
예예.
순매수, 일일 순매수. 그러니까 은행, 증권, 뭐 투자신탁 이런 데 고유계정 있잖아요. 고유계정.
음.
자기 상품 운용이라.
예예.
그거 데일리로 순매수를 매일 보고했었어야 돼요.
그게 진짜 그 우리가 호랑이 담배 먹던 시절 얘기로 그냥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진짜 오- 이런 상황이 된 것도 저도 되게 낯설거든요.
네.
그러니까 진짜 외환당국이 외국환 은행 전화해가지고 다 매 시간마다 매수 매도 현황 보고하세요. 그리고 지금 외환 포지션 어떻게 잡고 있는지 보고하세요.
음.
라는 게 그 달러 쇼, 그러니까 원화 숏을 잡지 말라는 얘기죠.
음.
그 얘기를 하는 지금 이유, 직접적인 개입을 하게 된 이유를 아무래도 이번 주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외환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상황으로 갈 거다라는 것을 대부분의 시장 플레이어들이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다 보면은 필요 이상으로 달러를 매수하는 경향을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뭐, 뭐 코로나십구 때라든지 아니면 마스크가 많이 부족하다든지 그러면은 사재기를 하잖아요.
음.
외환 시장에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며칠 안 남은 사이에 달러 사재기를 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좀 나오다 보니까 외환 당국에서 일단 사재기 하지 말라라고 메시지를 분명하게 내고 있는 거고, 그러면서 그때 이제 구두 개입을 한번 했습니다.
네.
그 시장 내 쏠림 가능성에 대해서 경계심을 갖고 모니터링을 하고 있, 하고 있다라고 구두 개입을 하면서 그 정도로 된 것 같진 않은 게 갑자기 그 달러 포지션이 확 들어왔거든요.
음. 음.
거기에 한 십억 달러 가까운 달러 매도 개입을 한번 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십,
네.
아, 돈, 돈 풀린 게 좀 보여요?
예, 그게 특정 시점에 한 번에 빵 들어오는 게 그러니까 일반 플레이어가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은 아닌 거죠. 그리고 이제 그게 그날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천삼백구십칠 점 구 원까지 올랐던 때가 있었어요.
네.
근데 갑자기 사십 분도 지나지 않아서 천삼백구십일 원 초반대까지 확 밀렸거든요.
음, 그것도 실개입이다.
그것도 실개입으로 보이고요.
음.
그리고서 그날 뭐 종가는 그보다 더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원까지도 이제 끌어내렸는데
음? 천삼백.
팔십팔 원.
천삼백팔십팔 원.
예, 그것까지도 이렇게 확 끌어내리는 모습들이 종가까지 끌어내린 걸로 봐서는 그 포지션을 어느 정도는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네. 음. 어.
음.
것으로 보이고요.
원래 개입은 할 때 확 해야 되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분명하게 보여줘야 됩니다.
어.
음.
어설프게 하면은 그냥 거기서 다시 사들
아, 돈만, 돈만 쓰는 거고.
음.
돈만 쓰는 거고, 나 개입한다
예. 이걸 보여줘야 된다.
보여줘야 지금 너네 포지션 잠깐 잘못 잡으면 순식간에 잃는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됩니다.
음. 아, 괜히 이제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얘기할 수 없는 거고.
예,
이게 예를 들면 주식 이렇게 거래하는 뭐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처럼 외환도 다 있어요, 그게?
그렇죠.
있죠.
예, 그들끼리 보는 거죠. 그들끼리.
아, 그럼 화면이 있어서
예, 트레이더들끼리.
예.
누가 천삼백구십 뭐 구 원 이렇게 딱 때리면 바로 막 매도 누가 막 주문 내고 뭐 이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확 끄집어 내리니까 그 위에 포지션 잡고 있는 사람들은 순식간에 이게 밀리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에프엑스 마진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가 엄청 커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이십 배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뭐 이게 몇 원만 떨어지더라도 포지션에서 손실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거든요.
손절 들어가야 되죠.
예, 그러니까 바로 손절 탁탁탁 치고 내려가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우리가 뭐 오 원 빠졌다 그러면 이제 오 원 정도 손해를 생각하시면 오 원 별거 아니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에프엑스 마진 시장에서는 레버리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음. 음. 네.
음.
이거를 정부가 순식간에 가서 끄집어 내려버리면은 거기 순간적으로 포지션의 손실이 크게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강달러가 너무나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마냥 이걸 끄집어 내릴 수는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날 당일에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추경호 부총리가 발언을 한 게 있었는데 여기서 환율 관련해서 국회의원들이 질의를 하니까 환율이 가파르게 오르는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면서 과도하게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지만
네.
음.
그렇다고 저희가 이 현상을 넋놓고 있을 수는 없다.
그 당연한 얘기죠.
근데 이런 얘기를 환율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하진 않거든요.
음.
근데 경제부총리가 국회 가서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이 이 모든 정황들을 보면은 개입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이게 외환당국의 개입만으로 강달러를 막을 수 없다라는 거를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외환당국도 에프오엠씨를 앞두고서 시장의 불안과 달러 사재기 심리를 조금 막아보려고 하는 거지, 이게 위로 뚫리는 거는 이제 외환보유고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개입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 십억 달러 정도씩 한 두 번 정도 개입을 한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우리가 구월 이십일일 연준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한번 지켜본 다음에 그 다음에 시월 칠일 우리나라 경상수지 통계 발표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나라 펀더멘탈이 어느 정도인지도 이제 환율에 굉장히 큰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고요.
음.
그리고서 이제 한 사 일 있다가 물가 씨피아이, 미국 씨피아이 또 발표됩니다.
음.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 금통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대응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금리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미국의 에프오엠씨하고 우리나라 금통위의 일정 차이가 거의 한 이십 일 가까이 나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걱정들을 좀 하는 거죠.
그래봐야 뭐 일정 차이 안 나도 저쪽은 칠십오고 이쪽은 이십오일 가능성이 거-, 거의 명확하니까.
음.
근데 이 일정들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이십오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진짜 한 번 더 올려야 되는지, 그리고 한 번 더 올렸을 때 우리나라 가계부채 문제라든지 내수 경기 문제가 버틸 수 있는지, 그러니까 이제 한국금통위는 베이비 스텝에 대한 가이드를 계속 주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 나머지 일정들을 보면서 한국은행 금통위원들도 굉장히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자, 우리 환율 문제 역시 이제 심각하고요. 그러면 세 번째 뉴스는 어떤 뉴스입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래도 좀 산업 얘기 조금 하고 싶어서 그 자동차 시장 얘기인데요.
네.
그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한국의 포지션이 정말 선진국에서는 점점 강해지고 있는데 신흥국에서는 좀 약해지는 측면이 있고, 그에 반해서 중국 자동차 산업의 글로벌 점유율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음.
네.
글로벌 점유율이요?
중국 포함이죠.
중국 포함입니다만.
아, 포함.
예. 근데 한국의 자동차 점유율은 칠 점 칠 퍼센트로 작년보다 소폭 줄었습니다. 근데 유럽 자동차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은 칠 점 육에서 무려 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올랐고요.
음.
미국에서도 오르지 않았어요?
미국에서는 구 점 칠에서 십 점 사 퍼센트로 확대가 됐어요.
그러니까요.
음.
그런데 인도에서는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줄어드는 것들은 그 뭐 러시아 시장에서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줄었고.
네.
신흥시장에서의 점유율이 계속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중국차 시장의 점유율이 작년에 한 십오 점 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십구 점 일 퍼센트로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늘었습니다.
중국이.
예.
예.
음.
그럼 글로벌 자동차 산업에서 다섯 대 중 한 대는 중국이 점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상반기 자동차 판매량을 봤을 때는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한 이천칠백만 대 정도로 집계가 됐어요. 아무래도 다들 아시다시피 뭐 차량용 반도체 문제도 있고 글로벌 수요 감축도 있고,
음.
네.
그런데 이게 늘어난 국가를 보니까 중국이 삼 점 오 퍼센트가 늘었고 인도가 십오 퍼센트, 아세안이 이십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신흥국에서 좀 약세를 좀 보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거기서 밀리는 거네.
거기서 밀립니다.
어허.
그런데 미국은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유럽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선진국은 자동차 생산이 굉장히 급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국가별로 좀 특이한 것, 이게 좀 산업 지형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조금씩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아세안에서 이십삼 퍼센트가 늘었지만 한국은 거기서 점유하는 게 거의 없거든요.
음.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국가입니다. 현대차가 거기다 공장을 직접
음.
그렇죠.
만들었잖아요. 근데 인도네시아는 전체 판매의 구십팔 퍼센트가 일본이에요.
음.
야, 가보니까 진짜 다 일본이더라고.
다 일본입니다.
예.
아.
그런데 이번 달, 그러니까 지난달 들어서 처음으로 현대차가 생산 기준으로 혼다를 제치고 오 위로 올라섰습니다.
혼다를.
예.
음.
월 생산 만 이천 대가 넘었는데 전월 대비해서 두 배가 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점유율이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랐는데
그러면 일, 이, 삼, 사 위 다 일본이라는 얘기잖아요.
당연히 일본입니다.
근데 혼다 말고 뭐가 있죠? 도요타 말고 닛산하고 또?
아, 다이하쓰부터 해가지고 도요타 계열사, 예.
그런 게 팔리더라고. 그러니까 제 얘기가 그거예요.
음.
예.
우리는 잘 모르는 저 전 글로벌 마켓은 별로 인기가 없는 일본 차가 인도네시아에서는 잘 팔리더라고.
그 도요타 계열 회사들입니다.
음.
음.
소형차들 회사들이고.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중국에서의 점유율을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라는 거는 지-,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근데 인도네시아, 그러니까 또 아세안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데 아세안은 중, 미국, 일본의 점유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음.
음.
근데 거기에 어떤 거점으로서 인도네시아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싹이 트고 있다는 정도의 메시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어쨌든 점유율을 차지하고 이게 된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 중국하고의 경합도를 측정할 때 아까 김프로님이 중국 내수 포함이죠라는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 시장, 중국 자동차 산업이 커지는 걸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이유는 다 내수 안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중국의 칠월 자동차 수출이 역대 최다인 이십구만 대를 기록을 하면서 한국을, 그러니까 올해 연말까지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한국을 제치고 세계 사 위 자동차 수출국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십구만 대 중에 테슬라가 얼마나 되죠? 그, 그것도 좀 변수인 것 같긴 하던데.
거기가 한 삼 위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전체 자동차 수출 물량이 한 삼 위 정도 될 건데
음. 수출에. 예.
음.
그거를 감, 아, 물론 그것도 감안을 해야 됩니다만 그래도 중국 자동차 회사들의 수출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나라하고의 하고의 이제 경합도가 많이 지-, 높아졌다는 걸 지켜보실 필요가
음. 음.
음.
있고요. 올해 칠월까지 누적, 누적 수출금 대수가 백오십만 구천 대로 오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전년 대비.
음. 음.
그래서 여기서 또 하나 눈여겨볼 만한 점은 수, 중국 수출 증가를 주도하고 있는 게 신에너지차, 친환경차 쪽이라는 거예요.
음. 네.
네.
백십오 퍼센트가 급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일 위 전기차 업체인 비야디가 유럽 진출한 데 이어 칠월에 일본, 팔월에 태국에 또 진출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 자동차하고의 그전에 중국을 따로 신경 쓰지 않았던 이유, 내수 안에 한정돼 있었기 때라는 이유도 조금씩 변화를 하면서 점점 경합 지역이 넓어지고 있다는 점도 앞으로 계속 지켜보셔야 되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자.
우리 자동차 전문가인 정, 정프로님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근데 중국의 그 어 자동차 수출 아 물론 이제 우리가 경계하고 항상 뭐 조심은 해야 되겠습니다만 뭐 아직까지 큰 의미 없다.
음.
아 정프로는 그렇게 봅니다.
엥? 큰 의미 없어요?
<laughs> 예, 지금 뭐 예를 들면 중국 사람들 참 전 세계 정말 많이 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정말 순수한 의미의 수출, 외국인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도 충분히 탈만하다는 그 수출은 아직 의미 없다.
근데 제가, 제가 사, 오 년 전에 그런 얘기 저 무슨 어, 어디 글 한번 쓴 적이 있거든요.
네.
오 년, 십 년 이후에 중국 북경에 돌아다니는 한국차와 서울에 돌아다니는 중국차가 어떤 게 더 많을까?
음. 음.
그때는 진짜 뜬금없는 얘기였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지금 중국 북경 시내 한국차 거의 안 돌아다니죠.
거의 안 돌아다닙니다.
없단 말이에요.
네.
예.
사실, 사실 현대차 주가를 발목을 잡고 있는 것도 아주 권순우 기자도 얘기지만 미국하고 유럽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잘 나가고 있거든요.
정말 잘 나갑니다.
현대기아차가.
예.
음.
진짜 이 정도면, 왜냐면 다른 게 다 죽쓰고 있거든. 근데
네.
예.
현대차 약진하고 있는데 사실 보도가 잘 안 되듯이 중국의 큰 덩어리가 없어져 버린 거거든.
예.
근데 그 대중국 덩어리가 없어지면서 그 중화권이라고 하는, 아세안 중화권이라고 봐야 되죠. 어떤, 어떤 측면에서 보면
예.
음.
상권이라든지 이런 거 장악하고 있는 그 부분에 또 빈자리가 생긴다라는 게 사실 현대기아차의 주가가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죠. 뭐 전기차가 어느 정도 침투하느냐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부분이 사실은 발목을 잡고 있다고 봐야죠. 예, 중국이 발목 잡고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음. 네네.
예.
근데 그 현대차 그 중국 캐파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가늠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음.
현대차의 중국 캐파요?
예. 거기가 백만 대 캐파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지.
근데 현대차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내수 시장에서 한 육십만 대 팔았어요.
아.
음.
근데 거의 백만 대 공장이 있던 게 지금 십만 대도 못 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거 사라진 것이 있어서 그렇지 사실 유럽이나 주-, 미국에서 그 우리가 항상 가성비가 아니라 선진 시장에서 인정받아야 된다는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실제로 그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가성비로 승부해왔던 중국 시장에서의 규모 빠진 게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경쟁 지형이 완전히 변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인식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크죠. 그래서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피이알이, 피비알이 뭐 영 점 일 이렇게 나오는 예, 이게 그 거기서 무너져 버린 거예요, 사실은.
음. 음.
그렇습니다.
신고가에 오만 원 돌파할 때 오만 원에 따라 살 수 있나요, 우리?
내가요?
오만 원이 다시 내려가서 이만 원까지 와서 이만 원 떨어지면 신저가예요. 거기서 공매도 쓸 수 있나요?
주식시장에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주가의 기본적인 움직임 그리고 투자하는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내가 팔면 오르고 사면 떨어진다고요? 주식에 대한 공부가 모자라서가 아닙니다. 주가를 만드는 투자자의 심리를 모르기 때문이죠. 하락장의 공포를 이기는 다섯 가지 실전 투자 심리 전략. 박병창의 돈을 부르는 매매의 심리에서 지금 확인하십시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